터키 말에는 이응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투르크멘어는 있어요.
이응 없어요. 있어요?
네.
없.
예를 들어 제 이름이 맹리라서
그니까요.
그래서 한국말로도 이응 있어서 맹리라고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긴 거 아닐까요?
어, 그니까요.
<laughs>
이거 너무 중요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그 발음을 잘 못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못해요.
사랑.
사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쓰는 많이 없는데 우리는 많이 써요.
아, 이건 이겼어요, 여러분. 이건 이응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언어인데. <laughs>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아이셰라고 합니다. 한국에 산 지 이제 칠 년 정도 됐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온 에밀리라고 합니다. 저 한국에서 팔 년 차 살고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되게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는데 그 한국말을 배울 지 얼마나 됐어요?
한국말을 이렇게까지 잘하시는 분한테서 이런, 이런 칭찬을 들으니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제가 볼 때 투르크메니스탄이랑 어차피 키르기스탄이랑 뭐 카자흐스탄이랑 튀르키예랑요, 아제르바이잔이랑요 똑같은 언어를 쓰고 있는 거 맞잖아요.
맞아요.
약간 투르크라고 하, 돌골, 약간 돌골족이니까요.
덜걸.
우리가 옛날에 그 한국에서 그 알려줬던 그 돌골족은 우리 민족이에요. 사실 우리가 다 연결된 나라들이고요. 그리고 언어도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는 직접적으로 연결이 안 되어도 그 어순이 비슷한 점에서는 똑같은 어족에 속하고 있고요. 일본어랑도 똑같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저도 한국어를 시작할 때 너무 힘들어 했었죠.
음,
근데 배우다 보니까 어? 너무 쉬운데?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말한 거 있는데 아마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영어를 할 때 제가 뇌가 움직이는 걸 느껴져요. 나의 뇌가 지금 움직이고 있고 번역하고 있다.
좀 노력을 쓰고 있다.
맞아요.
네.
느껴지는데 한국말을 할 때 안 느껴져요. 이 수준까지 얻는 것은 제가 볼 때 삼 년 정도는 필요한 것 같고요, 최소로.
음.
근데 영어 수준, 약간 내가 움직이고 있네는 한 일 년 반?
일 년 반?
일 년 반에서 이 년 사이는 괜찮겠죠.
일 년 반 정도 걸렸어요. 한국말을 배울 때.
다는 아니겠지만 약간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를 하고 문장을 너무 길게 말을 못해도 다섯 개, 여섯 개의 단어가 들어가는 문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예를 들자면 뭐, 아, 나는 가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네네.
뭐 이런 거는 만들 수 있었죠.
네네네.
근데 삼 년 이후에는 이제 완전 확 는 거예요.
맞아요.
얼마 정도 걸리셨어요?
기본적인 건 뭐 일 년.
맞아요. 비슷해요. 그리고 뭐 오죽하면 어쩔 수 없이 과연 이런 것들의 느낌을 배우려면 분명히 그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 대화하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러면 이거 일 년 반 정도 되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좀 한국어를 하기 시작했을 때쯤 내가 어떻게 이런 말 실수를 했었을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말을 한 걸 내가 오해하고 다른 답을 해줬던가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좀 있었어요. 한국어를 배울 때보다 한국어를 이제 배우고 나서 대학교를 입학했어요. 근데 대학교에서 카톡방을 열잖아요. 우리가 첫 수업이 어떤 건물인지 카톡방에 썼어요. 근데 카톡방에서 과도관이라는 건물이라는 거 나온 거예요. 근데 과도관이라는 건물을 계속 찾다가 찾다가 못 찾았어요. 왠지 알아요?
왜요?
줄임말이라서 그래요.
아!
아, 캠퍼스를 두 시간 동안 돌아다녔어요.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과도관을 못 찾아서.
그럼 가도가 뭐예요?
과학도서관.
과학도서관이라고 말하면 되잖아요.
마- 맞아요. 근데 이게 줄임말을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쓰잖아요.
아, 그거 맞아요.
지금은 약간 살짝 모르면은 아, 이게 줄임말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옛날에는 너무너무 이게 좀 익숙해지가 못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있었는데 되게 웃긴 게 처음으로 한국 와서 한 어학당 한 일 급 정도 배우고 있을 때 편의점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자신 있게 약간 좀 한국말을 하니까 들어갔는데 봉투 오십 원인데 필요하세요? 이렇게 갑자기 얘기를 한 거예요.
랩을 하신 거죠.
네, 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소통이 되는 거고.
아,
좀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들이랑도 좀 한국말을 하려고 하는 게 되게 좋아요.
맞아요.
저는 오히려 영어 하는 것보단 한국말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국어죠. 저도.
왜냐면 제가 한국에도 있고 한국에 살고 있는데 그 언어를 모르는 게 자체가 약간 살짝 존중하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제가 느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에 정착하자는 마음을 먹은 거면 한국어를 써야죠. 저는 영어보다는 백 퍼센트 한국어예요. 사랑해요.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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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국어.
한국 사람이네요.
아, 튀르키예어는 물론 일인데 한국어 너무 좋아해요.
<laughs>
영어보다는요. 저도 옛날에 한번 일어났던 게 뭐냐면요. 완전 초급이었을 때 제가 그 동영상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야동이라고 선생님한테 <laughs> 저 어제 동영상을 봤어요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왜냐면 동영상, 영상 그 상을 까먹고 그래서 돈양, 돈양, 양동 약간 그렇게 헷갈린 거예요. 그래서 양동, 야동, 야동을 봤어 이렇게 말했는데 선생님께서 눈이 갑자기 커진 거예요.
음...
근데 저 모르죠. 왜 눈이 커졌는지 몰랐죠. 야동을 터키말로 당연히 아는데 한국말로 몰랐으니까. 그래서 선생님께서 동영상을 봤죠? 이렇게 하니까 아, 맞아요. 동영상을 봤어요. 근데 나중에 궁금했죠. 왜 선생님께서 이걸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봐도 알아봤는데 이건 이때까지 왜 몰랐을까?
알아봤는데 어떤 느낌?
좋은 단어다. <laughs> 아니, 알아야 되는 단어잖아요. 내가 이거 말하면 안 되는 단어니까 알아야 되는 단어.
그쵸.
이제부터 내가 다행히 어학당 선생님한테 이런 실수를 했는데 인터뷰 같은 거 하고서 할 때 여러분 이런 야동을 보시면 돼요. 이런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그 반응 덕분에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싶었고, 그리고 또 이거는 아마 어 맞다라고 에밀리님이 백 퍼센트 하실 게 뭐냐면 편의점이에요. 그 봉투 필요하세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싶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했어요. 근데 괜찮아요는 난 괜찮다 싫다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괜찮아요라고 하는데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봉투를 안 주시지? 왜냐면 나는 괜찮다, it's okay, give me 이런 느낌인데 그 사람은 it's okay, don't give me, I don't need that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받고 갔죠. 이렇게 손에 이렇게 다 들고 왜 안 주셨지? 나중에는 드라마를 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괜찮아요라고 하는 거 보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됐었구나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알게 됐다.
근데 튀르키예랑 투르크메니스탄은 언어가 똑같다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물론 말을 계속 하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살아본 적 없어서 모르는데 혹시 얼마나 비슷한지 궁금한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laughs> 네.
투르크메니스탄어로 하시고 제가 튀르키예로 하고요. 여기에 물이 있다. 한번 해볼까요?
Bärde suw bar.
Burada su var. 여자 세 명 있다.
Bärde üç gyz bar.
Burada üç kız var. 어, 완전 똑같은데요?
되게 비슷해요.
맞아요. 비슷한 단어도 있고요. 어순도 똑같잖아요.
그리고 문법이 이게 만드는 단어의 그게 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것도 신기한 게 이게 한국어랑도 비슷해요. 제가 한국어를 배울 때 이 문법이 비슷한 게 또 좀 놀랐어요. 예를 들어 한국에 갔다 왔어. Gelip gittim. 이런 거 좀 많아요. 예.
우리도 gelip gittim 똑같아요.
비슷한 게 엄청 많아요. 예를 들어 뭐 갔다 왔다 뭐 들어올게 두 개를 하나로 합친 단어들.
단어가.
터키에는 그런 거 있어요.
비슷한 것도 되게 많긴 해요. 예를 들면 집에 가고 있었어요. 제가 제일 놀랐던 건 가고 있었어요. 현재형이랑 과거형을 붙이잖아요.
아, 맞아요.
똑같잖아요. Yordu. 약간 gidiyordum 똑같나요? Yordum, gidiyordum.
Gitýärdim.
그니까요. Gidiyerdim. 그 yerin 현재형이고 그리고 dim 과거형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볼 때 제가 아 이거 내가 한국어로 가르쳐 줄 때 이거 써먹어야겠다. 학생들이 한글을 배우고 아, 너무 어렵다라고 하자마자 바로 잠시만 기다려줘요. 제가 가르쳐 줄 게 있어요. 이거는 과거형이랑 현재형이 만난 거예요.
<laughs>
딱 우리랑 똑같이 하는 거죠. 이렇게 하니까 맞네, 영어랑 다르다. 왜냐면 영어는 I was going to 아예 다르잖아요.
맞아요. 아예 아예 마- 아예 달라요. 영어는 맞아요. 한자로 물은 수잖아요, 수. 그 터, 투르크메너 터키어도 물은 수.
맞아요. 수, 이거, 이거 우리 수라고 불러요. 그냥 이건 내가 볼 때 한자 때문인 것 같고요. 근데 좋잖아요. 한국어로도 차도 그렇잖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배울 때 좀 맞아요, 맞아요.
차이.
맞아요. 자, 잘.
똑같으니까요. 홍차, 차. 이건 진짜 너무 궁금해요. 통번역을 했을 때 제일 힘든 거 의성어 의태어거든요. 반짝반짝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꼬르륵 꼬르륵 뭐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물론 우리도 튀르키예어로는 있긴 한데 한국어만큼은 없어요.
맞아요.
그냥 투르크메니스탄 어때요?
투르크메노는 그런 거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러시아 말을 거의 모국어 같아서, 그러니까 그래서 러시아 말에는 좀 많은데 투르크메니스탄 말에는 그런 거 많이 없어요.
오. 음, 우리도 많이 없어요. 뭐 예를 들자면 으실으실 그냥 좀 반짝반짝 이런 거 있고 소리도 조금 조금 뭐 küt küt 뭐 뚜근두근거리다 이런 거 있는데 한국어에 있는 만큼은 없어요.
음, 음. 네, 맞아요. 한국에는 다 거의 다 있잖아요.
웹툰 번역 한 적 있었거든요. 진짜 단어는 하나인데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이 열릴 때 나오는 소리 이렇게까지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런 단어가 없으니까.
한국말에서는 소리를 약간 좀 따라해서 만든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투르크메노는 이걸 표현하는, 물이 나오는 소리를 한 단어로 표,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의성어의통은 아니지만 그 다른 단어가 있다는 말이죠.
문장. 네. 맞아요.
아, 이것도 좀 신기하긴 하네요. 혹시 그 지난번에 여기 우리 이 채널에 나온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러시아도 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러시아로는 예를 들면 집에, 집을, 집에서 이런 말들을 할 때마다 단어도 바뀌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혹시 그 투르크메니스탄어로는 그것도 있나요? 바뀌나요?
어, 바꾸지 않아요.
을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öy, öye, öýüne 옆에 그냥 붙이는 거죠. 그 한국말처럼.
음. 그러면 성이 없다는 뜻이죠. 그 물건의 성이라는 게 없어요. 뭐 여자, 여성, 아, 우리도 없어요.
어, 성이 없어요. 성이 없어요. 투르크메노랑 터키어랑 한국말이랑 어떤 언어가 더 비슷한지.
음, 일단 투르크메니스탄어랑 튀르키예어가 완벽하게 비슷해요. 근데 한국어랑 튀르키예어가 더 비슷한지 아니면 투르크메니스탄어랑 비슷한지는 일단 한번 그러면 볼까요? 한국말로도 물어볼 때 원래 보면 좀 부정적인 문장처럼 보이지만 사실 너는 아침에 밥을 먹어야 돼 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도 질문을 할 때 조금 일부러 상대방한테 질문을 하면서 너 이거 해야 돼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질문으로 해요.
음, 맞아요.
아침에 밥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 밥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저는 근데 터키어 비슷한 언어들 좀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 가끔 제가 하- 헷갈린 건 그래서 아마.
예를 들자면요? 아마. 아, 아마는 뜻은 다르지만 발음은 맞아요.
네, 맞아. 다 뜻은 다르지만 단어가 똑같아요. 발음도 똑같고 그래서 가끔 터키어 번역했을 때 헷갈렸었어, 많이.
헷갈리시죠?
네.
아마는 여러분 터키말로 하지만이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한국말로는 아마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그거 궁금해요. 한국 사람들은 문장을 시작할 때 아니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시작하네요. 그냥 시작을 할 때 뭐 그냥 뭐 있잖아라는 게 있는데요.
음,
아, 아니 근데 이런 거 없어요. 투르크메니스탄은 있어요? 시작할 때 뭐, 뭐가 있어요?
있어요. 네. Ýo, näme üçin beýle etýärler? Yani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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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거 문장 처음 시작할 때 말해요?
네, 가끔 이게 있어요.
어, 우리는 안 그래요. 그러면 비슷하네요, 더.
터키 말에는 이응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투르크멘어는 있어요.
이응 없어요. 있어요?
네.
없.
예를 들어 제 이름이 맹리라서 그래서 한국말로도 이응이 있어서 맹리라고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긴 거 아닐까요?
그니까요. 어, 그니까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laughs>
왜냐면 사람들이 그 발음을 잘 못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못해요.
사랑.
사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쓰는 많이 없는데 우리는 많이 써요.
아, 이건 이겼어요, 여러분. 이건 이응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언어인데. <laughs> 선배님.
<laughs> 그리고 그걸 어떻게 쓰냐면요. N 쓰잖아요. 위에서 씩 이렇게 써요.
우리는 없어요. 신기해요.
그리고 제가 약간 느끼기에는 터키 말이 살짝 표현을 크게 하는 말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약간 좀 제가 그래서 터키 말은 약간 프랑스어랑 느낌이 비슷해서 약간 젠틀하게 하려고 하는 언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투르크멘어는 이게 살짝 평범해요. 약간 좀 이런 게 없고 흐름이 흐름이 그냥 음, 맨 여기 이런 게 비슷한데 터키는 도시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음, 흐름이 많이 없고 그냥 그냥 쭉. 아, 저도 느껴지는 게 튀르키예 사람들이 한국말을 발음을 너무 잘해요.
네.
근데 억양 때문에 외국인이라는 티가 나요.
음,
그 이유가 튀르키예어는 조금 좀 이렇게 파도 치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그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한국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한국 사람들이 아, 발음이 땡땡땡 같아 그런 말이 있었나요?
한 번에 뭐 오디션 보러 갔는데 그래서 한국말을 어디서 배웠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서울에서 배웠는데 그래서 왜 부산 사투리가 약간 좀 느껴진다 이런 적이 있었어요.
아, 전 북한 억양이라고 들은 적 있어요.
진짜요?
그리고 이건 여러 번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장난치죠. 어, 김일성 대학교 나왔다고 거기에 교환학생으로 갔다 왔다고 하는데 진짜?
음,
그 당연히 진짜가 아니지.
되게 밝으셔서 너무 <laughs> 즐거웠어요, 진짜로.
저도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이미 많은 거 알고 계셔가지고 건축까지 공부하시고 언어 다섯 개를 하시고 이런 인재랑 같이 이야기하는 거 너무 즐거웠고요. 투르크메니스탄에 대한 물론 호감이 있었는데 진짜 많아졌어요.
아, 진짜요?
근데 공부를 너무 잘하세요.
오.
가보고 싶어요, 진짜로.
어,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라는 게 좀 특이한 나라일 수도 있는데 매력인 것도 좀 많아요. 그래서 오시면 무조건 가이드 시켜드릴게요.
어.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 아, 너무 일석이조예요.
<laughs> 네.
우리, 왜냐면 아버님이랑 같이 고기 먹을 거잖아요.
네, 고기도 먹고.
<laughs> 여러분도 혹시나 해서 이 영상이 즐거우시면 구독이랑 좋아요는 물론이고요. 투르크메니스탄 가시고 우리랑 같이 고기를 드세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나중에 봬요.